뭐 어때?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매일매일이 바쁜데 대충 걸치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나는 패션 따위 신경 쓰지 않는다고. 그런 분들 이 영상 한번 보실래요? 안녕하세요, 김수현입니다. 여러분은 패션에 관심이 많은 편이신가요? 트렌드에 따라서 혹은 나만의 스타일을 갖추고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나 싶어요. 패션도 많이 보고 듣고 관심도 쏟고 하면서 가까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다 노력이 필요하고 또 시간까지도 필요한 법이라서 쉽게 가까워지기 참 어려운 영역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 패션은 아, 지극히 평범한 관점을 가진 일반인에 속해요. 근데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봤을 때 예쁜 패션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처음 시도해보는 안경 누나의 패션 컨텐츠, 저 김수현의 취향을 녹인 남성 가을 패션편입니다. 시원한 가을이 왔는데 시원하게 구독도 해주세요. 제가 정말 패션 전문가는 절대 아니거든요. 요 며칠 조금 이제 하드하게 공부를 하면서 가장 자주 눈에 띄었던 올해 키워드 바로 클래식이었습니다. 화려하고 실험적인 이런 패션에서 톤 다운이 좀 되면서 아주 실용적이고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많이 강조되더라고요. 너무 반가운 소식 아닌가요? 사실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이라는 게 있잖아요. 와이드 팬츠, 그런지 스타일, gorpcore look, 스타일 임팩트가 이렇게 강한 트렌드에 나를 맞추려다 보면요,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마련인데 아예 심플하고 딱 깔끔한 스타일이라면 나에게 어울리게 매칭하는 난이도는 확실히 줄어드니까요. flex의 시대는 갔다고 분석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요. 오, 저는 그것도 동의가 되더라고요. 한때 이 하이 브랜드 로고가 좀 많이 강조되는 스타일의 옷들을 볼 수가 있었잖아요. 루이비통, 프라다 막 이런 옷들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요즘은 사실 뭐 하이 브랜드의 로고 플레이도 많이 미니멀해진 느낌이 있잖아요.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요. 하이 브랜드 옷을 준비를 하신다면 뭐 컬러, 핏, 디자인에 좀 초점을 맞춰서 심플한 스타일링을 완성하는 방향이 어, 무난하겠다 싶었습니다. 특히 로고 패턴, 지금 트렌드에서 좀 벗어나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서 요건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요즘 딱 자켓, 가디건, 후드 집업 이런 가을 아우터가 활용도가 높아지는 때인데요. 여기에서도 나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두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포멀하면서 깔끔한 룩을 선호한다면 저는 가디건을 추천드려요. 대체적으로 튀는 스타일 싫어하시는 분들을 보면요, black and white와 같은 무채색 옷으로 사계절을 커버하는 케이스가 많아요. 다소 심심한 스타일링이 될 수가 있어서 약간 컬러를 살려서 톤 다운된 색의 가디건을 입는 게 저는 오히려 보기 좋더라고요. 흔히 남친 가디건, 남친 룩으로 유명한 브랜드가 몇 있죠? 꼼데가르송, 메종키친의 아미 같은 브랜드들인데요. 사실 이게 가격대도 꽤 높고요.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가성비 제품을 찾는다?
그럼 bulky 가디건 키워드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저렴한 가디건 중에서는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져서 세네 번만 입어도 폼 유지가 어려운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데 bulky한 가디건은 핏이나 재질 손상이 덜해서 가성비 브랜드에서도 실패 확률이 낮은 편입니다. 또 올해 봄 되게 난리가 났었던 워크 자켓, 근본 브랜드라고 불리는 칼하트 워크 자켓은요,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구하기도 어렵고요. 디키즈, 랭글러 등 클래식 workwear 브랜드들도 인기가 높았잖아요. 이번 에프더블유에서는 정말 여러 브랜드에서 워크 자켓을 선보이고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. 트렌드에 맞춰서 출시된 옷들은 aging 디자인이 기본적으로 디폴트긴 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이 디테일 차이를 보고 선호하는 디자인을 선택하면 될 정도로 사실 큰 틀에서는 비슷한 인상을 줍니다. 자, 그리고 가을 하면 빠질 수 없는 데님 자켓! 저도 오늘 데님인데요. 데님 재질 옷은 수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유행하는 디자인도 좋지만 전통적인 브랜드의 클래식한 라인을 따라가 보는 것도 실용적인 선택입니다. 보편적으로는 뭐 디젤, 리바이스, 리 이런 브랜드들이 유명하죠. 디젤께 탄탄하다는 느낌이 있고요. 몸매 보정이 되지 않을까? 그런 디자인인 것 같네요. 아, 그런데 이렇게 좀 복잡한 워싱이며 포켓 디자인 이거 나한테 좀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은요, 깔끔한 디자인도 있으니까요, 취향에 맞는 데님 자켓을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이번 파트 가죽 자켓. 사실 호불호가 좀 나뉘는 부분이긴 합니다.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 수십 년 동안 입을 수 있다고 하죠. 가죽 자켓을 제대로 입겠다고 하면 근본 브랜드라고 하는 브랜드 중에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하더라고요. 리얼 맥코이의 싱글 라이더, 더블 라이더 자켓은 스테디셀러라고 해요. 경량 변화를 낸 제품을 찾는다면 더블 알엘이 유명하지만 이런 거는 수백만 원이 넘어갑니다. 그래서 선택이 다소 신중해지긴 하고요. 낮은 가격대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요, 훌륭한 브랜드들 많이 있습니다. 가죽 자켓은 비교적 유행을 덜 타는 패션 아이템입니다. 요 카테고리도 고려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가을 패션 아이템을 중심으로 남성 패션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. 살면서 남성 패션을 이렇게 열심히 찾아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다양한 아이템들을 둘러보다 보니까 집에 계시는 저희 그분의 패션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, 그분의 의사와는 전혀 무관하게 그냥 제 사심으로 가을 스타일을 픽한다면요, 손을 여러분들이 <laughs> 보셔서 알겠지만은 왁굳님이 피부가 굉장히 뽀얗고 완벽한 쿨 톤에 가깝거든요. 그래서 데님이 어울리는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가을에는 좀 데님 자켓을 하나 입혀보고 싶네요. 찾아봐도 이게 뭔 말이야 싶은 다양한 이야기, 지금까지 안경누나 김수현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